말단 병사의전설 제17장. 여러분, 지금부터 두 번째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이번 테스트에서는 2만 명을 선발합니다. 공중에 떠있는 비행체가 또렷한 목소리로 알리자 강진우는 투덜거리기 시작했다. 아오, 귀찮아 죽겠네. 그냥 한 번에 10,000명 뽑지. 왜 세 번이나 나눠서 고르는 거야? 진짜 배불러서 할 일 없나 봐. 이번엔 제발 또 일주일 병원 신세는 안 졌으면 좋겠다. 옆에 있던 소위들은 강진우의 투덜거림에 하나같이 눈을 굴렸지만 이번엔 아무도 그를 고자질하지 않았다. 이젠 강진우가 이들의 실질적 대장이라는 걸 모두 인정하고 있었고 무엇보다 그의 변태 같은 전투 방식에 치를 떨며 제발 이번 테스트에선 강진우와 마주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다. 이번 해골성 군구 소위 대회에서 강진우는 대장 칭호를 얻었지만 진심으로 그를 대장이라 부르는 이는 별로 없었다. 대신 떨어진 소위들 사이에서는 강진우의 또 다른 별명이 퍼져나갔다. 바로 냉혈 깡패였다. 냉혈은 강진우가 항상 무표정한 얼굴을 하고 있어서였고 깡패는 그의 상욕과 막무가내 싸움 방식 때문이었다. 하지만 강진우 본인은 그런 소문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 병원에서 퇴원의 기지로 복구했을 때 사람들이 자신에게 경례를 하는 모습을 보고 그는 자신이 진짜로 대장이 된 줄 알고 싱글벙글했다. 원래는 인산인해를 이루던 넓은 대기실도 지금은 절반이 비어 있었다. 두 번째 테스트에 진출한 소위들은 긴장한 표정으로 공중의 비행체를 바라보며 어떤 테스트일지 추측하고 있었다. 비행체는 그들을 오래 기다리게 하지 않았다. 다시 한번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번 테스트는 캐스 게임이다. 혼란이 순간 얼어붙었다. 모두가 제 귀를 의심했다. 캐스라니, 설마 그 경찰과 도둑팀이 나눠 총싸움하는 게임, 그거 말하는 거야? 연방군 소위들이 모여서 캐스를 한다고. 비행체는 멈추지 않고 계속 말했다. 이것이 여러분의 장비다. 3명을 사살하면 합격이며 제한 시간은 5시간이다. 말을 마치자 비행체는 쏜살같이 벽 속으로 사라졌다. 그제야 모두 대기실 한가운데 커다란 플랫폼 수십 개가 설치된 걸 발견했다. 플랫폼 위에는 수만 개의 가상현실 헬멧과 전자장갑이 놓여 있었다. 모두가 어리둥절해하는 사이 한 인물이 번개같이 뛰어나와 가장 가까운 플랫폼에 달려가 헬멧과 장갑을 집어들고 착용했다. 이어 들려온 익숙한 목소리. 총은? 에이크는 어디 있어? 무기도 없이 사람을 어떻게 죽여?
다들 한 번에 알아챘다. 가장 먼저 달려간 그 멍청이는 바로 강진우라는 걸. 순식간에 군중은 함성을 지르며 장비를 향해 달려들었다. 강진우는 이미 기겁해서 멀리 도망가 있었다. 아니었으면 진짜 깔려 죽었을지도 모른다. 그는 지금 한참 그 지긋지긋한 여성 상관을 저주하고 있었다. 아오, AK 한 자루만 있었어도 지금쯤 3명은 순삭인데. 결국 모든 소위들이 장비를 착용하고 나서야 컴퓨터 합성음이 울렸다. 준비 완료. 게임 시작. 강진우는 눈앞에 갑자기 솟아오른 거대한 벽을 보고 손에 든 AK 레이저 자동 소총을 들고 재빨리 엎드렸다. 하지만 주변에는 적 한 명도 없었다. 사방이 온통 벽이었다. 강진우는 울상을 지으며 중얼거렸다. 세상에, 적이 떨어지길 기다려야 겨우 셋을 잡나? 귀에선 비명이 터지고 폭탄 소리, 기관총 소리, 그리고 찰진 스나이퍼, 총성까지 쏟아졌다. 강진우는 하늘을 바라보며 속으로 울부짖었다. 아, 이 고통. 언제 끝나냐고. 그러다 이내 결심했다. 망할 놈들. 여기서 썩어 죽을 순 없어. 그는 레이저 단검을 꺼내 들고 벽을 향해 돌진했다. 강진우는 벽 모서리까지 달려간 뒤 힘껏 점프해 단검을 벽에 꽂았다. 그 다음 이를 악물고 단검에 몸을 지탱한 채 몸을 벽에 붙였다. 잠깐 숨을 고른 뒤 다시 빠르게 단검을 뽑아 위쪽 벽에 박으며 아슬아슬하게 올라갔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강진우는 벽 꼭대기에 당당히 올라서 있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기지의 지휘실. 의자에 다리를 꼬고 앉아있던 중령 봉서연은 가볍게 미소 지었다. 옆에 있던 갈색 단발머리에 타이트한 군복을 입은 미녀 소령 임서린이 눈을 깜박이며 물었다. 중령님, 저 여성 머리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지뢰로 벽을 터트릴 생각은 안 하고 단검으로 벽을 타다니요. 봉서연은 미소를 머금은 채 말했다. 서린 소령, 성급한 판단은 금물이다. 저 녀석의 행동은 다 의미가 있어. 임서린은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모니터를 뚫어져라 쳐다봤다. 강진우는 벽 꼭대기에 올라서더니 갑자기 두 팔을 벌리고 엉덩이를 실룩실룩 흔들기 시작했다.
임서린은 어이없어 하다가 옆을 보았다. 봉서연은 고개를 숙이고 웃음을 참느라 어깨를 들썩이고 있었다. 강진우의 장면을 가상현실 장면 제거 버전으로 보면 그저 허공에 대고 웃긴 자세를 취하는 광대 같았다. 임서린이 참다 못해 터진 웃음을 간신히 삼키며 물었다. 저건 또 무슨 의미가 있죠? 봉서연도 잠시 멍해졌다가 중얼거렸다. 저건 아마도 습관 같은 거겠지. 강진우는 지금 벽 위에서 해! 겨우 이 정도로 날 가둘 줄 알았냐? 라고 외치며 신나게 춤을 추고 있었다. 그러다 벽 너머로 수많은 적들의 그림자가 움직이는 걸 보고 침을 꿀꺽 삼켰다. 우와, 저렇게 많이 있다니. 이참에 신궁 실력을 보여주지. 강진우는 뒤로 손을 뻗어 스나이퍼 라이플을 꺼냈다. 그리고 조준경을 들여다보며 벽 뒤에 숨어있는 소위를 하나 발견했다. 방아쇠를 당기자 푹! 그 소위의 이마에 조그만 구멍이 생기며 쓰러졌다. 강진우는 실망스럽게 중얼거렸다. 에이, 헤드샷이 안 터지네. 분명 미간 정조준했는데. 그런데 갑자기 머리 위로 B 소리와 함께 숫자 1분이 떠올랐다. 강진우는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다. 이거 설마 잡은 숫자인가? 두 명만 더 잡으면 합격. 그렇게 그는 괴상한 웃음을 터뜨리며 사격을 시작했다. 다다다다다. 순식간에 탄창 하나를 비우고 스나이퍼 라이플은 사라졌다. 그리고 강진우 머리 위 숫자는 30분이 되어 있었다. 푸아! 나 천재인가? 강진우는 AK를 들고 벽을 뛰어내리더니 적들이 가장 많은 곳으로 돌진했다. 지휘실. 임서린 소령이 의문스럽게 물었다. 중령님, 이 테스트가 선발이랑 무슨 상관이죠? 이건 그냥 총싸움인데요. 봉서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했다. 첫 번째 테스트는 체력과 전투 본능을, 이번 테스트는 혈기, 지능, 용기, 그리고 융통성을 보는 거야. 세 번째 테스트는 글쎄, 나도 자세히는 몰라. 중앙 컴퓨터가 직접 진행한다더라.
네. 중령님도 모르세요. 응, 마지막 테스트는 최고사령부 명령이라서. 임설이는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다. 자신들도 모르는 테스트라니 뭔가 심상치 않았다. 한편 강진우는 AK가 다 떨어지자 권총을 꺼내 쏘고 손에 남은 수류탄을 적진으로 마구 던졌다. 하! 다 죽어라! 그러나 어라! 총도 수류탄도 다 떨어졌잖아. 이때를 노리고 숨어있던 수십 명의 소위들이 일제히 강진우를 향해 총격과 수류탄 세례를 퍼부었다. 꽈꽈꽈꽝! 역대급 대폭발. 이후 강진우가 쓰러진 곳을 향해 소위들은 미친 듯이 에이크를 난사하기 시작했다. 정작 강진우는 이미 가상세계에서 장비를 벗고 뒹굴며 구경하고 있었다. 강진우는 머리맡에 헬멧을 베고 두 다리 꼬고 콧노래 부르며 자기를 향해 씩씩거리는 소위 무리를 즐겁게 감상했다. 시간 종료. 전원 정렬하라. 공중의 비행체가 명령을 내리자 가상현실 장면이 순식간에 사라졌다. 총을 난사하던 소위들은 멈칫했지만 훈련된 반사신경으로 바로 열을 맞추어 섰다. 그런데 줄맨 앞에 혼자 덩그러니 서 있는 강진우. 그 주변은 텅 비어 있었다. 하지만 강진우는 전혀 개의치 않았다. 오히려 의기양양하게 가슴을 쫙 펴고 허리를 꼿꼿이 세우며 생각했다. 그래, 대장은 앞에 서는 법이지. 비행체가 다시 말했다. 이번 테스트는 한 군인의 과도한 적 살상으로 인해 목표 달성수에 도달하거나 게임 종료까지 살아남은 자를 합격 처리한다. 말이 끝나자 모든 시선이 강진우에게로 꽂혔다. 강진우는 뒤를 돌아 깜빡이며 윙크를 했다. 소위들은 저마다 혀를 차며 속으로 생각했다. 다행이다. 저 또라이 밑에서 안 굴러도 돼서. 곧이어 벽에서 주먹만 한 작은 드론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 드론들은 빠르게 탈락자를 골라내어 데리고 나갔다. 이제 대기실은 훨씬 널찍해졌다. 2만 명만이 조용히 비행체를 바라보고 서 있었다. 비행체는 한 바퀴 선회하더니 천천히 마지막 테스트를 선언했다. 최종 테스트는 수면이다. 강진우를 제외한 전원이 입을 쩍 벌렸다. 강진우만 신나서 손뼉을 치며 외쳤다. 와! 자는 거 최고다.
이번에도 내가 1등이다. 그는 스스로 고민하기 시작했다. 서서 잘까? 누워 잘까? 아니면 거꾸로 매달려 잘까? 곧 각자 발밑에서 작은 헬멧이 튀어나왔다. 비행체의 지시가 이어졌다. 헬멧을 착용하고 바닥에 누워 잠들 것. 눈을 뜨는 순간 테스트가 끝난다. 강진우의 지난 사고 때문에 이번엔 모든 소위가 재빠르게 헬멧을 쓰고 누웠다. 강진우만 여유롭게 마지막으로 착용했다. 순식간에 대기실은 시체 천지가 됐다. 2만 명이 바닥에 누운 광경은 꽤 으스스했다. 비행체도 슬금슬금 벽으로 숨어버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편하게 자려고 다들 몸을 비틀고 포지션을 잡았다. 깔끔했던 대열은 순식간에 흐트러졌다. 지휘실. 임서린 소령이 버튼을 누르자 천장 환기구에서 희미한 흰색 가스가 퍼지기 시작했다. 곧 스피커에서는 우렁찬 코골이 소리가 울려 퍼졌다. 봉서연 중령은 고개를 끄덕였고 테이블 위에 투명 유리함에 손을 얹었다. 칙. 유리함이 갈라지며 안에서 붉은 버튼이 드러났다. 봉서연은 단호히 버튼을 눌렀다. 순식간에 헬멧마다 은은한 광채가 퍼졌다. 둘은 초긴장 상태로 화면을 바라봤다. 비록 중앙 컴퓨터가 대뇌파를 분석 중이지만 혹시라도 부작용이 생기진 않을까 우려됐다. 긴 시간이 흐른 뒤 광채가 사라졌다. 스피커에서 인공지능 합성 여성 목소리가 울렸다. 검사 완료. 합격자 1만 명 명단을 발표합니다. 곧이어 화면에 명단이 쏟아지듯 올라갔다. 임서린은 명단 첫 번째에 강진우 이름을 보고 피식 웃었다. 중령님, 역시 그 양반이 제일 먼저 붙었네요. 봉서연은 무표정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각성가스 투입. 임서린은 살짝 당황했지만 바로 경례하며 버튼을 눌렀다. 말라연방 수도, 원수 집무실. 어두운 방 안. 연방 원수 오명진이 홀로 스크린을 응시하고 있었다. 중앙 컴퓨터의 AI, 제로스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원수 각하, 검사 결과 1만 명 모두 대뇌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과했으며 반역 의도자 없음. 전원 충성도 확인 완료. 오명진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조심스레 물었다. 제로스타, 이번 기록 삭제할 수 있을까? 제로스타의 모습이 스크린에 나타났다.
그녀는 냉정하게 답했다. 중앙 컴퓨터가 처리한 모든 기록은 자동 영구 보존됩니다. 다만 원수 각하께서는 삭제 명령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오명진은 책상 위를 두드리며 잠시 고민하다 말했다. 그럼 굳이 삭제하진 않고 보안 등급만 낮춰라. 알겠습니다. 보안 등급을 어떻게 설정하시겠습니까? 기본은 A등급이며 최고는 S등급입니다. R등급으로 설정 시 연방 국민 누구나 열람할 수 있습니다. R등급으로 해. 제로스타는 미묘하게 놀랐지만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공식적으로 답했다. 명령 접수. 기록번호 0034587F34J의 R등급 보안 설정 완료. 수고했다. 오명진은 스크린을 끄고 다시 불을 밝혔다. 네트워크 속 제로스타. 그녀는 한 손으로 턱을 괴고 중얼거렸다. 원수 각하? 도대체 무슨 생각이지? 보통 이런 기록은 A등급으로 봉인하는데. 그녀는 어깨를 으쓱했다. 뭐, 신경 끄자. 정부랑 군부는 맨날 싸우니까. 제로스타는 잠시 생각하더니 콧방귀를 뀌며 미소 지었다. 흥, 강진우 그 바보. 나랑 놀기로 했으면서 훈련 받으러 갔다고. 좋아, 이번엔 아주 골탕 먹여줄 테다. 그녀는 입꼬리를 올리며 빛의 입자로 변해 사라졌다. 훈련장. 강진우. 잘 잤다. 기지개를 켜며 눈을 뜬 강진우는 헬멧이 사라진 걸 발견했다. 주변 소위들은 한참을 멀리 떨어져 괴이한 눈빛으로 그를 쳐다보고 있었다. 강진우는 머리를 긁적이며 멀뚱멀뚱 있었다. 그때 차렷! 청아하고 맑은 목소리가 울렸다. 강진우는 반사적으로 자세를 고쳤다. 그리고 앞에 선 두 명의 여군 장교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다. 둘 다 놀랍도록 아름다웠다. 완벽한 곡선, 탄탄한 몸매. 강진우는 무심결에 중얼거렸다. 와, 미쳤다. 완전 글래머다. 그 말이 대기실 전체에 메아리쳤다. 한순간 모든 소위들이 그를 빤히 바라봤다. 강진우는 정신없이 두 미녀 장교의 어깨를 봤다. 두 줄 은색 계급장, 게다가 별까지. 망했다.
소위 강진우. 운명의 장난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강진우는 정신이 번쩍 들었다. 두 여군 장교 어깨에 빛나는 소령과 중령 계급장을 확인한 순간, 아, 끝났다 싶었다. 역시나 두 사람 중 소령 계급장을 단 임서린이 매섭게 눈썹을 치켜 올렸다. 옆에 있던 중령 봉서연도 얼굴을 굳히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임서린 소령이 한 걸음 앞으로 나오며 강진우를 단호하게 지적했다. 경박한 발언. 대기실 10바퀴 달려. 강진우는 즉각 반사적으로 군인다운 경례를 하며 외쳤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소령님. 그리고는 총알같이 달리기 시작했다. 사실 강진우는 이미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후. 이 정도면 다행이지 뭐. 어차피 내 인생. 게다가 그에게는 더 중요한 목표가 생겼다. 전함 지휘관 자리. 무조건 따낸다. 봉서연 중령은 다시 냉정하게 주변을 둘러보았다. 아직 긴장감이 감도는 이만 소위들은 그녀의 눈빛만으로도 몸을 곧게 세우며 긴장했다. 봉서연은 차분하게 말했다. 나는 이 훈련기지의 최고 책임자, 봉서연 중령이다. 이 옆은 나의 부관, 임서린 소령. 모두가 침묵했다. 봉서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어갔다. 너희는 해골성 군구 10만 소위 중에서 선발된 최정예 2만 명이다. 이번 훈련이 단순 훈련이 아님을 짐작했을 것이다. 말을 듣자 소위들 대부분이 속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지. 이 난리법석이 단순 훈련일 리 없지. 봉서연은 미소 하나 없이 선언했다. 이 훈련의 진짜 목적, 바로 신형 전함의 지휘관을 양성하기 위함이다. 잠시 정적. 곧 대기실이 터질 듯한 환호로 가득 찼다. 우와! 강진우도 뛰어가다 말고 그대로 바닥에 구르며 소리쳤다. 우라! 나 전함 함장 된다. 그는 몇 바퀴를 구르며 기뻐했다. 그러나 곧이어 봉서연 중령의 싸늘한 외침. 정숙. 쾅, 쾅, 쾅. 모두가 급하게 정렬에 다시 섰다. 강진우도 잽싸게 일어나 달리기를 재개했다.
임서린 소령은 강진우를 노려보며 냉정하게 말했다. 강진우 소위. 달리기를 멈추면 퇴출이다. 아, 네. 강진우는 죽을 힘을 다해 다시 달렸다. 봉서연은 분위기가 정리되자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임서린 소령이 리모컨을 눌렀다. 공중에 거대한 영상이 펼쳐졌다. 거기에는 단단하고 뭉툭한 거대한 미사일처럼 생긴 뭔가가 떠 있었다. 강진우는 달리며 중얼거렸다. 뭐야 저것? 폭죽인가? 왜 뒤에만 구멍 뚫려 있냐? 봉서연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저것이 여러분이 지휘하게 될 신형 전함이다. 2만 명 모두 할 말을 잃었다. 저게 전함이라고. 강진우는 달리던 걸 멈추다 미끄러져 넘어질 뻔했다. 간신히 버티며 외쳤다. 장관님! 저거 미사일 아닌가요? 모두가 마음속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치마. 우리가 전함 지휘관이 된다고. 이거면 돼. 봉서연은 아무렇지도 않게 강진우를 쓱 보고 무시한 채 설명을 이어갔다. 이 전함은 자주포 전함이다. 길이 100m, 너비 40m, 높이 30m. 승무원은 15명 한정. 주무기는 여기 후방의 구멍에서 발사되는 핵에너지 대포다. 봉서연은 레이저 포인터로 뒷구멍을 가리켰다. 강진우는 계속 중얼거렸다. 뒤가 머리구멍이었네? 대포가 총몸에 박혀있는 거야. 세상에. 봉서연은 냉정하게 이어갔다. 이 대포의 위력은 우리 연방군 S급 전함의 주포와 맞먹는다. 한 방에 100km 이내 A급 전함을 박살낼 수 있다. 모두가 숨을 삼켰다. 우와, 대박. 하지만 바로 걱정도 따라왔다. 전투기가 접근하면 주포 한 발만으론 못 막을 텐데. 봉서연은 그것까지 예상한 듯 말했다. 보조 무장으로 상하좌우에 회전 포탑 사문을 배치했다. 또한 양 측면에는 사거리 1만 km의 어뢰 및 미사일 발사관이 있다. 하지만 어뢰는 총 4발 한정이다. 강진우는 계속 달리며 손가락을 꼽아 세기 시작했다.
15명. 대포 쏘는 사람 2명, 부포 4명, 내비게이터 1명, 통신병 1명, 레이더병 1명, 어뢰병 2명. 나머지 하나는 뭐지? 의무병인가? 봉서연은 말을 정리했다. 지금부터 이틀간 휴가를 주겠다. 각자 부대에서 필요한 인원을 직접 선발해라. 2일 후 이곳에 다시 집합하여 정식으로 전함 지휘 훈련에 들어간다. 해산. 문이 열리자 모든 소위들이 대열을 풀고 우르르 달려나갔다. 강진우도 마지막으로 10바퀴를 다 돌고는 숨을 헐떡이며 외쳤다. 비켜. 비켜. 너희들의 대장님, 내가 제일 먼저 자료 가져간다. 물론 아무도 양보해줄 리 없었다. 강진우는 체념하고 조용히 줄 서서 겨우겨우 마지막으로 전함 데이터 카드를 손에 넣었다. 강진우는 손에 쥔 전함 데이터 카드를 빤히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흠.
15명, 15명. 누굴 데려가야 하지? 그는 자료를 펼쳐보았다. 각 포지션에 필요한 인원과 역할이 꼼꼼히 적혀 있었다. 주포 조작수 2명, 부포 조작수 4명, 항해사 1명, 통신병 1명, 레이더병 1명, 어뢰 조작수 2명, 의무병 1명, 엔지니어 2명, 함장, 자신, 1명. 합계 정확히 15명. 오케이, 내가 직접 뽑는다. 강진우는 눈을 반짝이며 자신이 소속된 부대로 향했다. 소속 부대, 504 신병훈련소. 강진우가 훈련장 문을 박차고 들어서자 동료들이 저마다 움찔하며 경계했다. 또 저 변태 대장이야. 이번엔 또 무슨 사고 치려나. 강진우는 손을 허리에 얹고 선언했다. 자, 내 전함에 탈 사람 지원받아. 모두가 순간 숨을 죽였다. 강진우는 대충 주위를 둘러보더니 호쾌하게 외쳤다. 아, 너. 그리고 너. 어깨 넓은 너. 눈 빠른 너. 수류탄 잘 던지는 너. 그리고 똑똑해 보이는 너.
다 따라와. 골라진 병사들은 하나같이 망연자실한 표정이었다. 저요. 나 진짜야. 대장님. 살려주세요. 그러나 강진우는 듣지 않았다. 입 다물고 따라와. 내 전함, 대박이거든. 강진우는 인원 모집을 순식간에 끝냈다. 그가 뽑은 멤버 중에는 예전에 한번 붙잡혀 땀 뻘뻘 흘렸던 녀석도 있었고, 어쩌다 눈 마주쳐 끌려온 불운한 녀석도 있었다. 어쨌거나 구성은 나름 튼튼했다. 물론 본인 기준으로. 2일 후 재집합 장소 504 신병훈련소 대기실에 15명 팀을 이끈 강진우가 자신만만한 얼굴로 들어섰다. 그는 당당히 외쳤다. 보고합니다. 강진우 소위, 전함 승무원 구성 완료. 봉서연 중령이 무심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이제부터 각자 전함을 인수한다. 모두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렇게 강진우는 자신이 지휘할 새로운 전함과 첫 승무원들을 이끌고 진짜로 우주를 누빌 함장이 되는 길을 걷기 시작했다.